자, 이제 그 철골 구조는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내화 피복 공법을 사용합니다. 이에 대한 종류와 특징을 설명해 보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현 씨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내화 피복은 한마디로 철골 구조를 감싸서 무언가로 감싸서 화재가 났을 때 영향을 덜 받게 한다라는 의미이고요. 그러니까 모든 철골 구조에 다 하는 건 아니고 화재 발생 가능성이 좀 높은 그런 철골 구조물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재료로 피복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종류가 좀 많이 나뉘어지겠네요.
예, 여기 전자칠판을 보시는 대로 습식공법하고 건식공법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모르타르나 콘크리트 같은 걸 바르는 게 습식공법이고요. 아니면 성형판 같은 거죠. 뭐 예를 들어 석고보드라든지 아니면 알루미늄 판 같은 걸 붙이는 건식공법이 있습니다.
네. 뭐 이런 뭐 습식, 건식 이런 것들은 인터넷에 검색만 하더라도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뭐 인터넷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주고 가면 조금 더 여러분들 면접할 때 수월하게 답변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잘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특별히 또 이 습식과 건식 이런 공법들에 대해서 좀 기억하면 좋을 특징들 같은 거 성현 씨께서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먼저 그 콘크리트 타설 공법에 대해서 보면요. 콘크리트 타설 공법은 말 그대로 철골 구조 옆에다가 거푸집을 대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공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콘크리트와 구조가 완전히 일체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대신에 이게 중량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시공기간이 길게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네.
조적공법 같은 경우에는 철골 구조 옆에다가 블럭을 이렇게 쌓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충격에 좀 강해요. 그리고 뭐 애초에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단열 이게 뭐 떨어져 나간다거나 분리현상 같은 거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근데 마찬가지로 시공기간이 좀 길고 중량이 크게 증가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이 두 가지 구분해 보면은 콘크리트는 그 이제 구조체랑 일체화 시켜가지고 타설하는 것이고, 얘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둘러싸는 것이죠, 벽돌을.
네.
네.
예, 그리고 뿜칠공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뿜칠공법은 강제 접착제를 바른 다음에 내화제를 뿌려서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철골 구조가 복잡하더라도 잘 뿌리기만 하면 되니까 시공이 아주 간편한데요. 다 간편하고 그리고 작업 속도도 빠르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거는 여러 번 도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균일한 품질 관리가 좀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요. 내구성이 좀 떨어진다, 이런 단점도 있겠네요.
네, 건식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건식으로 가보면 성형판 붙임 공법이라고 되어 있는 형식인데 공장에서 제품을 만들어서 가져오는 거라서 품질 관리가 되게 우수합니다. 그런데 붙여야 되기 때문에 접합부 같은 부분에서 시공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까다로움이 있죠. 이 정도만 정리를 하면 습식공법, 건식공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이제 다양한 뭐 공법들에 대해서는 인터넷 또 검색해 보시면은 정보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여러분께서 한번 직접 한번 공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면접 강의 준비할 때 인터넷을 많이 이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저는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마지막인데 좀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column shortening 현상이 무엇이고 시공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이 무엇인지 설명해 보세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완전히 그 건축 구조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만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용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처음 듣는 용어입니다.
네. 또 토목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또 초고층 빌딩 이런 게 많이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column shortening에 대해서 좀 익숙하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 문제는 그 구조기술사 문제에도 좀 자주 출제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이제 저희 면접 동안 그 학생들이 보는 면접인데도 이게 기출문제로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요즘 좀 이슈가 되는 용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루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이 column shortening에서 설명을 한번 드리면은 한글로는 그대로 한번 풀어써 보면은 기둥 수축 또는 기둥 축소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둥에 하중이 가해지면 일정하게 당연히 하중이 가해지면 변위가 이렇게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기둥이 이제 좀 낮거나 건물이 이제 낮은 경우에는 이 기둥이 축소되는 그 변위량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설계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즘 같은 때에는 초고층 빌딩이어서 이제 기둥도 굉장히 높고 건물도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막 100층 이상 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변위량이 상당히 크게 발생해 가지고 이 현상이 좀 유의해야 될 사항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죠.
근데 변위가 어느 정도로 큰 거죠?
보통 층당 2에서 3mm 정도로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100층 빌딩이라고 한다면은 곱하기 100 하면은 200mm에서 300mm, 그러니까 한 30cm 정도의 축소가 일어나는 겁니다. 굉장히 큰 거죠, 그 정도면은. 그래서 이 기둥 축소에는 한번 전자칠판을 같이 보시면서 한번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탄성 축소와 비탄성 축소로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초고층 빌딩 같은 경우에는 이 비탄성 축소량이 탄성 축소의 뭐 2배에서 3배까지 더 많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탄소 축소보다는 비탄소 축소가 좀 더 예측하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좀 정밀한 해석과 계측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둥 축소되는 현상 자체가 되게 위험한 건가요? 제 생각에는 뭐 외부에서 건물을 잡고 있는 게 아니라면 축소가 되어도 구조적으로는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게 이제 방금 성현 씨께서 외부적으로 잡고 있지 않다면 문제가 되지 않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내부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건물을 하나 세울 때에도 거기 안에 기둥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둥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각각의 기둥마다 받고 있는 하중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은 하중을 많이 받고 어떤 것은 적게 받으면은 하중을 많이 받는 기둥이 축소가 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축소량의 불균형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응력이 굉장히 과다하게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둥의 축소량에 의해서 이제 만약에 축소량의 변위의 차이가 생기게 되면은 거기에 붙어있는 또 슬래브라든지 거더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더에도 힘이 가해질 수 있겠고, 또 이제 구조체와 마감재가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아까 제가 커튼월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마감재랑 구조체가 연결되어 있을 경우에는 구조체에 가해지는 그 힘이 그대로 마감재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마감재 파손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럼 축소량이 어디에 있는 기둥에서 얼만큼 발생하는지를 알아야겠네요.
네. 그래서 시공을 할 때 미리 그 축소량에 따른 보정값을 염두에 두고 층 레벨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설계에서 이제 레벨을 설정을 하잖아요. 설계를 할 때 뭐 이 정도 높이로 우리가 건물을 짓겠다라고 이렇게 설계를 딱 이렇게 가정을 할 텐데, 시공을 직접 할 때는 축소가 어느 정도 될 것이라는 걸 예측을 해서 보정값만큼 더 올려서 시공을 하는 것이죠. 거푸집을 좀 더 높게 세운 다음에 좀 더 높게 기둥을 타설을 한다든지, 또 뭐 슬래브가 기울어지거나 응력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그 각도를 맞춰가지고 시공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염두에 둬서 시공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예, 콘크리트 벽체는 좀 높이 타설하면 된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철골 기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요?
네. 네, 철골은 이제 그 현장에서 직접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공장에서 제작을 한 다음에 현장으로 가지고 오잖아요.
네.
그래서 현장에서 직접 제작을 할 때 미리 설계 레벨보다는 좀 더 길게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만약에 공장에서 그 설계 레벨과 똑같이 더 길게 하지 않고 똑같이 제작을 해버렸다고 하면은 직접 현장에 와가지고 판을 끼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둥 위에 그 플레이트 판을 딱 끼워줘 가지고 높이를 맞추는 그런 방법도 있겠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기술사 시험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사실 면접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정도를 상식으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기둥 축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은 인터넷으로 또 검색을, 인터넷을 잘 활용해야죠. 요즘 같은 시대에. 예, 검색해 주시면 잘 나오니까요. 여러분께서 또 스스로 공부해 보시는 습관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답변하기 귀찮아서는 아니고요.
네.
절대로 여러분의 스스로 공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궁금한 점이나 하고 싶은 말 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이제 그 뭐 어느 편이든지 뭐 구조편에서도 마찬가지였고, 어느 회사에 가든 또 면접 끝나고 나면 이렇게 한마디씩 던져 주시잖아요. 면접관께서 아, 자네 그 면접에서 좀 뭐 할 말 다 못한 것 같은데 혹시 뭐 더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이제 성현 대리님께서는 이제 시공회사에서 이런 질문이 나왔다 싶으시면은 뭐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하시겠어요?
글쎄요, 사실 뭐 이런 게 답변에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자리에 앉아 계신 면접관이 어떤 부분을 또 좋아하고 어떤 부분에 또 인상이 깊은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뭐 저라면 그냥 이런 종류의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내가 왜 이 시공에 지원을 했고, 내가 시공에 어떤 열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떤 자세로 일을 하고 싶다. 그리고 오늘 면접을 봐주신 면접관분들과 함께 일을 하고 싶고, 면접관들 분처럼 뭐 훌륭한 기술자가 되고 싶다. 이 정도 질문을, 그러니까 질문처럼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라는 것.
네. 뭐 한 가지 예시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성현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면접에 모범 답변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 거고, 또 이제 본인마다 본인의 또 개성들이 다들 있으시잖아요. 그 개성을 잘 살려서 답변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이렇게 면접 강의 성현 대리님과 함께 준비를 해봤었는데요. 굉장히 수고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감사드리고, 또 이제 이어서 또 지반 시공 분야가 있으니까 그 분야도 아마도 같이 해주시겠죠?
네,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대리님께서 네, 같이 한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강의 들으시는 여러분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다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